이번에 제가 여러분들께 플레이해드릴 해외 인디 공포 게임은요, 스폰지밥 호러라는 해외 인디 아, 공포 게임입니다. 네, 인디게임 사이트에서 무료로 아, 받아왔고요. 어, 뭐 어떤 <laughs> 게임인지는 어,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스폰지밥의 모습에 <laughs> 절, 웃음이 절로 나네요. 오케이. <laughs> 와, 개살 개살벌. 이거 뭐야? 어, 스폰지밥 와! 어떡해. 뭐 해야 되는 거지? 여기 막혀있어요. 조졌어요. 조졌어요. 한마디로 조졌어요. 한조. 한마디로 조졌다. 이런 뜻이죠? 괜찮으세요? 힘내시고요. 네. 우리 힘든 상황일수록 같이 이겨냅시다. 네, 화이팅! 뭘 하는 거지 여기서? 나 뭘 하는 건지 모르겠어. 이 게임의 목표가 뭘까? 저 아직 살려줘야 되나? 아, 이거 뭐 이상한 소스통 같은 거 모아야 돼. 근데 몇 개 모았는지도 안 나와. 어, 저기 있다. 어우, 쉣. 빈방인데요? 어떻게? 아, shit! Moving. 지력쭈. 바로. 이래도 안 잡혔어. 대박이야, 나. 미친 거 아닐까? 오케이, 무빙으로 싹 피해주고. 여기도 길에 뭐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막혔다. 조졌다. 아니, 이 게임 그래서 뭐 하는 거야? 좀 알려주지. 좀 알려줬으면 좋겠는데? 동심 파괴야. 먹었고 바로 먹어주고 이동. 일단 있는 거라도 락스통이라도 다 먹어볼게요. 락스통인 것 같은데 이거 뭔지 모르겠어. 화이팅! 깜바레. 그린 키, 녹색 키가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녹색 키 보이지 않고요. 녹색 키가 어디 있었을까? 이런데? 이런데? 아니, 전혀요. 어, 아직 안 온다.
어? 헉? 녹색 키 얻었어. 얘들아. 살짝 지렸달까? Shit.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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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t. 다들 준비됐나? 다들 준비됐나? 오케이. 라저. 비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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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버. 문 열었어 일단. 열었는데 못 보겠어. <laughs> 너무 너무 쫓아와서. 어, 이렇게 빨라졌어 쟤? 내가 키 열었다고 그러는 거야? 너무해. 진짜로 너무해. 화이팅! 좀만 더 힘내요. 여기 뭐지? 또 키 얻었어. 뭐지? 저쪽 main key인가? 저 앞쪽에? 헉? Generator? 발전기를. 아, one 가솔린통. 아까 내가 모은 게 가솔린통인가봐. 하나 더 있어야 된다는데? Where? Where are you? 가솔린? 미치고 팔짝 뛰겠구만. 한 바퀴 더 돌아야 되네. 어디 있을까 가솔린통은? 아, 여기 있다. 화이팅. 화이팅! 이 아저씨도 화이팅. 갈게요. 저 출발합니다. 출발한다. 오, nice. 순조롭 뭔데? 아씨. 뭐야! 이 징징이는 뭐야? 저 미친 징징이. 뭐 찾으라고? Peeler no. Screwdriver no. Jigsaw no. 톱이랑 톱이랑 그 뭐지? 드라이버랑 peeler가 뭐지? 뭐 얻어야 된다는 건데? 세 개? 오케이. 저기 있다. 씨. 자, screwdriver yes. 어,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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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t. 쟤 좀 빠른데요? Moving 자연스럽게 쳐주고 헷갈리게. 어, shit! <laughs> 이건 억지 아닙니까? 여기 살았어. 와, 대박. Wow. 어우, 씨. 어떡해. 나 여기 너무 무서워요. 조졌다. 이거 어떡하냐? 아, 어. 아. 아, 나 씨.
아, 설마 다시 해야 돼? 설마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아싸! 개 뛰어와! 그리고 나한테 한 대 부딪히고 이렇게 가. 그냥 방해하는 앤가봐. 그냥 단지 쟤랑 엮여서 좋을 거 없다. 징징이랑 엮여서 좋을 거 하나 없다. 징징이는 와서 방해를 해요. 조심해야 돼. 그러니까 톱. 톱 찾아야 돼. 아, 뭐야! 아, 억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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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쳐? 아, 거기 있었다고? 아, 나 진짜 짜증나 죽어. 아, 저 미친 <laughs> 스폰지밥을 봤나. 아, 저 왜 저래 정말. 아, 왜, 아, 왜 저래? 갔어? 또 어그로 풀린 거야 나? 앞에 있는 거 아니야 지금? 갔네? 어그로가 풀릴 수가 있니? 어? 뭐지 저 모델 포즈? 아싸. <laughs> 아, 나 씨. 여기 뭐 있는 거 아닐까? 역시 여기 뭐 있었어. 오케이. Pillar? Pillar만 있으면 돼. 문 안 열려요. Pillar 어디 있을까? Where is pillar? 아우, 조용히 계세요. 그냥 어그로 걸리잖아요 자꾸. Screwdriver, 아, 있는데? 여기도 screwdriver, screwdriver. Shit, 조졌다. 아, 억지 억지 제발. 진짜 개억지 그만. 오케이, nice 피했고. 오케이. 아까 안 가본 저쪽으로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여기서 죽었지? 저 끝에서. Pillar. Where is pillar? Caterpillar? 하하하. 저기 뭐지? 막혔다. 아, 아싸. <laughs> Moving 안 쳐요? 아, 나 씨. 또 해야 돼. 이거 screwdriver 똑같은 screwdriver 두 개야 그냥. 여긴 없는 것 같고요. 천천히 한번 살펴보자고. 아, 저 징징이 저거 저거 좀 좋네. 가라. 진짜로 계열밖에 하지 말고. 여기 안 열려요. 어디로 가야 있을까? 없는 것 같은데? 헉, 찾다 찾다. Yes yes yes. 그 다음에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어? 여기 있으면, 와씨 개빨라. 여기 있으면 애들 어그로 풀리나 본데? 얘네 못 올라오는 것 같은데? 스폰지밥도 그러려나? 아재요, 저리 꺼져.
어떻게 어떻게 왔어 왔어 왔어. 어! 먹는다 얘네. 아, 이런 개꿀티비. 야, 꺼져. 야, 야, 꺼져. 꺼지기 싫어? 렉 걸렸다. 간다. 딴 데 보고 있어보자. 가라고. 다리 개기네. 송곳이야 다리가? 여기도 screwdriver가 있는데? 아니 얘 왜 안 움직이지? 얘 먹었나 보다. 그치? 얘도 먹었다. 아씨. <laughs> 오, 가버렸어. <laughs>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나 이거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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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모았어요. 아, 나 가라 진짜. 너 가기 싫어? 갈래? 안 갈래? 어, 이제 먹어. 이러면 먹어. 이제 가자. 더 이상 못 버틴다 여기서. 내 생각엔 아까 저기 문을 열어야 되는 것 같은데 느낌이. 저쪽 가운데 있는 다 모았으니까. 그쵸? 아, 걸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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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어. 한 바퀴 돌고 크게 돌고 한 바퀴 크게 돌고 징징이만 안 만나면 돼. 여기 문을 한번 열어봅시다. 아, 여기였네? 여기도 문이 있긴 하지. 안 열려요. 아, 피난처. <laughs> 아씨, 짜증나. 여기까지 왔는데. 아, 엘베가 고장났나? 꺼져라. 아싸. 어그로 풀린 줄 알았는데 안 풀렸었네? 뒤에 쫓아오나 보다. 징징이 맞아. 여기 막혀있지 않나요? 저기 막혀있어요. 제가 가면 안 돼요. 아까 여기 열어보려고 했던 문 안 열리고요. 아, 억지 제발 억지 그만! 아, 살았다. 징징이가 살려줬지 뭐야. <laughs> 꺼져 이씨. 저 네모난 수세미 같은 이라고 퐁퐁 확 묻혀갖고 설거지 해버릴라. 안 꺼져 저리? 더 이상 날, 더 이상 내가 험한 말 하게 하지마. 아, 이렇게 가야 돼. 이렇게 가고 와서 다시 엘베로 가볼까요? 아, 뭔지 모르겠어. 나 진짜로 모르겠어. 아, 정말 모르겠어. 일단 피난처 하나 찾았고. 오케이, 피난처 하나 찾았고요. 아, 진짜 뭘 해야 되지? 다시 가볼게. 엘베.
<laughs> Repairing 엘베? 징징이가 몇 마리야? 시간 버티자. 저기 피난처 가갖고 시간 버티자. 때우자. Repairing 엘리베이터. 아, 고치는 거였어 확실히. 오케이. 어, 어차피 니네 여기 못 오잖아. 와봐. 와보던지 맞짱 까던지. 여기 존버하면 되네. 아. 그니까 시간이 내려가야 되는 거 아니야? 주로? 앞에서 애들 좀 깍, 애들 한번 싹 다 모아볼까요? 여기 있으면 애들 오고, 오긴 오거든 다. 두 번째가 잘못 걸려서 그렇지. 얼마나 버티나 보자는 거야? 나는 여기서 한 백 시간 버틸 수 있어. 와봐 와봐. 너도 와. 얘야. <laughs> 징징이 두 마리. 징징이 두 마리. 하나 쓱. 어! <laughs> 스폰지밥도 왔다. <laughs> 너 어디 가냐? 여기서 놀고 있는데 우리 다 같이 와서 놀자 여기서. 아, 진짜 레전드네. 와우. 와, 진짜 진짜 안면부 진짜 다채롭다. 뭐야? 스폰지밥도 하나 더 있어. 뭐야? <laughs> 저 있잖아 하나. 스포, 징징이 싸움을 말리는 스폰지밥. 그것도 아주 거만한 자세로. 와, 이걸 깨라고 만든 거야. 리얼 레전드다. 이거 이거 사기 자리 안 찾았으면 어떡할 뻔했어? 어, 이제 우연찮게 찾아갖고 다행이지. 이 네 명으로부터 어떻게 벗어나요? 징징이는 계속 내던지지. 스폰지밥 계속 깨발랄하게 웃지. 아, 이거 몇 분까지 버텨야 돼 이거? 엘리베이터 리페어 <laughs> 이 분 버텼어야 됐네. 나 이렇게 가면 안 돼? <laughs> 나 가면 갈 준비 얘네. <laughs> 나 이렇게 갈라 그러면 <laughs> 갈 준비해. 다 뛸 준비하는데? 니네 좀 너무한 거 아니냐? 썩 꺼지지 못해? 이렇게 해준 다음에 여기로 가면은 얘네 어그로 풀려갖고 다 가버려요. 갈 수 있겠지? 하나 둘 셋. 와, 방금 징징이한테 또 얻어맞은 거 봤어요? 레전드. 이쪽으로 가면 바로 갈 수 있으니까 그냥 바로 갈게요. 어차피 얘네 지금 다 여기 뭉쳐있으니까 근처에. 바로 엘베 바로 타야 돼. 바로 타야 돼. 지체하지 마. 저기 쳐다보지 마. 그냥 바로 타. 아, 또 있어. 뭐야? 뭐 해야 돼? 뭐 해야 돼 이번엔? 아, 나 진짜 여기서 죽고 싶지 않아. 여기서 죽으면 이제 그만할게요 그냥. 더는 못해요. 톱이 있네요.
징징이 또 온다 씨. 뭘 해야 되지 여기는? 아, 쌉. 조졌네 이거. 어그로 여기서 한번 이렇게 뒹굴게 한번 돌아주시고요. 징징이만 안 만나면 돼요. 징징이만 안 만나면 제발 제발 제발. 오케이, 징징이가 오히려 나 밀어줬고 개꿀. Nice, thank you, ありがとう. 아, 진짜 すみません, 진짜 すみません, 진짜 제발. 하얀 키가 있어요. 하얀 키! 아, 이 지옥에서 하얀 키를 어떻게 찾아요 씨. 아따, 조졌네 이거. 장갑 있는데? 장갑 뭐지? 먹을 수 없는 건가? 다시 한번 더 볼게요. 으, 죽고 싶지 않아! 죽고 싶지 않아. 나는 죽고 싶지 않아. 죽지 않아. 장갑 먹으려다가 참사당할 뻔했네. 오케이, 여기서 한번 싹 어그로 풀어주고. 아, 징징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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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징아 가만있어. 깝치지 말고. 아, 장갑 아니에요. 그냥 어그로 해요. 안 가본 데가 있나 이제? 여기도 여기 있으면 안 죽는 거 아니야? 알고 보면? 아, 징징이 씨. 안 꺼져 저리? 빨리 가야 되나 진짜. 화이트 키 여기 제발 있어라. 쌉 없어요. 블루 키? 아, 블루 키는 또 어디야? 여기. <laughs> 어디야 씨, 또 골랐어. 아니 계속 와 씨. 아, 조졌다. 이거는 이거는 이건 불가피하겠. 나이스. 하지만 나는 해냈지. 아, 안 열려 여기도. 블루 키는 어디야? 여기네. 화이트 키 찾았고 스폰지 어그로 끌어 풀어주고 정면으로 나가면 그만이에요. 끝. 나이스. 아, 끝 끝 끝 끝 끝 게임 끝 게임 끝 게임 끝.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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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자, 이렇게 해서 스폰지밥 호러는 <laughs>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거지 같았고요. 아, <clears throat> 정말 재밌었고요. 자, 오늘 이쯤에서 음, 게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엔딩이 좀 없어서 밋밋하긴 하네요. 하지만 깼다는 것에 큰 의의. 오케이, 좋습니다. <clears throat>